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바둑 선생님 만두쌤입니다. 오늘 우리가 배울 내용은 내 돌을 쭉쭉 펼치기입니다. 여러분, 바둑에서는 내 돌의 활로가 많아지면 힘이 굉장히 세지고요. 활로수가 줄어들면 힘이 약해집니다. 그래서 상대방과 싸울 때는 내 돌의 활로수를 많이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 배울 내용의 핵심, 상대방과 전투에서 강력한 힘을 발휘하기 위해 활로수를 늘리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짠! 여러분, 지금 바둑판에 백돌이 놓여져 있는데요. 이 백돌의 수는 몇 개일까요? 맞습니다. 이 백돌의 활로는 4개예요. 자, 그럼 백돌을 하나 더 두어 볼게요. 활로가 몇 개가 늘어날까요? 짠! 백돌을 하나 더 두니까 활로가 4개에서 6개로 됐습니다. 몇 개 늘어났죠? 2개 늘어났어요. 그러면은 돌을 하나 더 두어 볼게요. 짠! 활로가 또 2개 늘어났고요. 하나 더 두면 활로가 2개 늘어서 10개. 그러면 이제 여러분은 바로 알 수 있어요. 하나만 더 두면 활로가 12개, 하나 더 두면 14개, 또 두면 2개 늘어서 16개. 네, 이렇게 바둑은요, 돌을 하나 쭉쭉 펼칠 때마다 활로가 2개씩 늘어납니다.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러면은 이제 퀴즈를 내볼게요. 자, 백돌을 하나 놔두면 4개, 더 두면 6개, 8개. 자, 아래도 똑같이 이렇게 백돌을 3개, 3개씩 똑같은 모양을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여기 마지막에서 제가 돌을 하나 꺾을 거예요. 자, 여기서 퀴즈! 백돌의 활로가 위, 아래 모양 중 어떤 게 더 활로가 많을까요? 시간 안에 맞춰주세요. 네, 정답은요. 위에 돌은 활로가 8개, 아래 돌은 활로가 7개로 위에 백돌이 활로가 더 많았습니다. 여러분, 똑같이 백돌을 3개를 썼는데 왜 아래 돌은 활로가 하나 줄었을까요? 맞아요, 여러분. 이렇게 돌을 하나씩 놓으면 잡을 수 있는데 돌을 하나 꺾으니까 여기 활로수가 겹쳤죠. 그래서 하나가 줄어든 거예요. 이렇게. 여기는 돌이 하나만 필요하니까. 그래서 여러분, 지금 배우는 활로의 특성 정리할게요. 돌을 쭉쭉 펼치면 활로수가 2개씩 늘어난다. 돌을 꺾으면 활로수가 줄어든다. 자, 그럼 이번에도 퀴즈를 내볼게요.
네, 이번에도 똑같이 백돌을 5개씩 놓았습니다. 자, 마지막 이 백돌은요, 제가 하나 꺾을 거예요. 위에 돌은 활로가 12개죠? 그러면 여러분, 아래 돌은 활로가 몇 개일까요? 시간 안에 맞춰주세요. 네, 맞아요, 여러분. 이제 활로를 세지 않아도 알 수 있죠. 위에 돌은 활로가 12개, 아래 돌은 하나 꺾었으니까 한 개가 줄었겠죠? 활로수가 11개입니다. 잘했습니다, 여러분. 네, 여러분. 오늘은 어떻게 하면 활로수가 많아지는지 배워봤습니다. 내 돌을 쭉쭉 펼치면 활로수가 최대한으로 늘어나고 돌을 꺾으면 활로수가 줄어든다. 그래서 내 돌은 쭉쭉 펼치는 게 중요하고요. 상대 돌은 구부리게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오늘 배운 내용은 전투에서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니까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다음 시간에는 오늘 배운 내용과 이어서 활로의 특성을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